네, 반갑습니다. 어제 이제 경기 끝나가지고 한번 분석 한번 해볼게요. 오늘 경기는 조금 이따 오후에 올려드리고, 오늘 어제 이제 새벽에 다 끝났죠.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EPL 있죠. EPL은 제가 다 맞춰드렸어요. EPL은 제가 해드린 대로 다 들어왔어요. 자, 한번 볼게요. 에버튼하고 아스톤 빌라, 저 얘네 0대 0대0 가다가 뭐 1대 0으로만 멘딩 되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죠? 들어왔어요. 이거 들어왔죠. 빌라. 레스터 크리스탈 이거 들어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뉴캐슬하고 울버, 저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럼 제가 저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치면 이거 가져가는 거라고. 근데 이거 1.49 이하 똥배니까 저 의미 없죠. 이 경기는. 그래서 맞춰드렸습니다. 한승. 그 다음에 아스날하고 토트넘, 제가 이거 의미 없다라고 하고 제가 이렇게 가져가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죠? 여기 둘 중에 하나. 그럼 무조건 먹죠 이거. 어제 EPL은 다 맞춰드렸어요. 그래서 제 거 보고 아마 EPL만 별도로 베팅하신 분들은 다 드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제 제가 한 두세 개 틀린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세리에 제가 요거 웬만하면 이거 가지 말라고, 인테르 이거 배변이 있다고 이거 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저 이거 핸승하고 해무 봤죠 이거 요거. 그래서 이거 저는 이제 베팅 안 했는데 이거 가지 말라고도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분데스, 이거 저 이거 무프란 봤죠 이거. 그러니까 전반까지만 해도 좀 아쉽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아쉽다. 그 다음 이거 설탕 라이프치히도 좀 가서 잘해라 라고 했더니 한 점 차로 졌어요. 이것도 일로 빠졌죠. 이렇게 요거 두 개 말고는 어제 다 맞춰드렸어요. 바이에른 뮌헨 제가 가지 말라고 했어요. 똥배라고. 그죠? 요거. 그다음에 브레멘하고 하이데나, 제가 요거 이렇게 두 개 가라고 했어요. 이렇게 두 개. 그죠? 그 다음에 베를린하고 아쿠스, 베를린, 브레멘.
요거는 제가 다 맞춰드렸어요. 제가 여기다가 한다 그랬고, 요거 프렌도 가져간다 그랬어요. 요거 보험 가져가고. 그럼 이거 어제 단폴 됐죠? 그럼 이건 얼마를 드신 거야? 이 한 경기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베를린하고, 승하고, 브레멘 승하고 무라고 했구나. 요게, 죄송해요. 요게 제가 요거, 브레멘은 제가 요렇게 가라 그랬고, 제가 요거는 요거 가라 그랬어요. 그죠? 베를린, 무하고 프렌, 요거 보험 가져가야 되는데, 요거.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축을 말씀을 하나 드렸어요. 에버튼하고 크리스탈이 어디죠? EPL. 그래서 오늘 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축 잡아드렸나? 아니면 제가 어제 하나 축을 잡아드린 것 같은데 에버튼을 잡아드렸나? 레스터를 잡아드렸나? 크리스탈을 잡아드렸나? 아무튼 어제 EPL은 또 다 맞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물어보신 사람 중에서 어제 이거 한번 물어봤어요. 요거 기록식을 가려고 하는데 스코어가 어떻게 되냐고 라고 물어봤을 때, 그죠? 요 131 배당값에 나오는 요거에 나오는 값이 어제 이거 요거 1대1하고 2대2가 있어요. 이 직전 경기 랭스인가 랑스인가 그거랑 나머지는 다 이거였어요. 2대0 2개, 2대1, 2대1, 1대0 이 정도 값이었어요. 그러면 이 값이 이 정도까지밖에 없어요. 자, 보시면 제가 어제 아스날하고 토트넘 이렇게 치라고 한 게 일단은 역배는 없는데 거의 정배가 70% 이상이었어요. 역배라고 보는 건 요거죠. 요거 요 두 개. 2대2가 하나 있었고 1대1하고 0대0도 있어요. 0대0. 그래서 저는 무를 역배라고 보기 때문에 요걸 선택한 거예요. 무로 끝나면 너로 나와라 라고 선택을 한 거고, 이게 지금 보면 한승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새벽 경기가 아니고 요게 새벽 경기더라고요. 4시 5시.
그래서 어제 생각하기로는 아, 이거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어제 토트넘. 그래서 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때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가면 정배로 들어와도 여긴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정배로 들어와도 햄무로 멘딩 되고 무로 끝나더라도 여기 290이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어제 제가 여러분들 추천해드린 게 요 두 개였어요. 요거 두 개. 아스날하고 토트넘. 근데 어제 기록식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럼 기록식 볼게요. 토트넘하고. 매 경기가 있으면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세요. 이 배당인데 가시겠어요 이거? 뉴캐슬 울버 8, 에버튼 아스톤빌라 6, 아스날 토트넘 6.7. 근데 이거를 저한테 3점 이상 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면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까 싶어요. 물론 2대1도 날 수 있고 3대1도 날 수 있겠죠. 축구랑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통계로 보면 3점대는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3점대는. 그러면 여기 중에 갈 수 있는 게 이거고, 근데 지금 양쪽이 화력이 괜찮은데 이게 나올까요? 그럼 가장 가능성 있는 게 이거고, 이것보다 바로 윗단계가 여긴데 6.7이고 여기가 15.6이에요. 근데 토트넘이 아스날 원정 가서 이긴다고요? 제가 알기로는 5승 이상이 지금 아스날인데, 그럼 이제 여기다가 기준을 잡으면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아무 의미 없고, 그럼 토트넘이 2대1로 이기든지 아니면 수비가 자살 2대0인데 이건 아무 의미 없고, 그럼 토트넘이 혹시 몰라서 페널티킥 넣을 수 있으면 요거라는 거죠. 근데 이것도 멀어 보여요. 3골? 그래서 어제 가더라도 갈 수 있는 게 이건 없고 요거, 요거, 요거 2대1, 요거 이거밖에 없어요. 혹시나 아스날이 한다 해도 요거밖에 없어요. 8.6. 근데 이거를 뭐 얼마나 가시려고 3점 이상 이냥 나냐라고 물어보는데, 3점 난다 해도 보세요. 8.6, 8.7, 4점 4골이나 넣어도 토트넘이랑 해도 14배밖에 안 되는데 이걸 배팅을 간다고요. 저는 테스트 하려고 가요. 테스트 하려고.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2대2 비등비등 하면 2대2 쳐라. 그죠? 3대2를 가져가든 2대2를 가져가든 여기서 또 2대2를 가져가든 3대2를 가져가든. 근데 어제 3은 안 보이면 2대2잖아요. 그럼 밑으로 치면 이 배당이 적으니까 저는 어제 테스트 했어요. 여기 두 장. 기록식은 그렇게 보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오늘 하나 말씀드린 게 맨유하고 사우스햄튼인데, 사우스햄튼이 뭐 만났다 하면 뭐 몇 점 차 이상으로 지는데 보세요. 5대 0으로 이겨도 이 배당이 작아요. 그러면 사우스햄튼이 넣겠냐? 두 골 이상. 글쎄. 그러면 맨유가 사우스햄튼을 압도하냐? 그것도 글쎄. 저는 여기에서는 멘딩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볼까요? 얘네가 지금 몇 점 차로 이겼는지. 지금 맨유가 맨유가 아니잖아요. 이거요. 15위하고 22. 그리고 맨유가 보면 이때는 빼놓고 23년부터 봅시다. 홈에서 0대0, 원정 가서 3대0. 그럼 이제 내일 자기 집인데 홈에서 과연 5대0? 글쎄 잘 모르겠어요. 그럼 이제 오늘 할 게 없어요. 이건 기록은. 그러면 이제 남은 축구로 이제 봐야 되는데 남아있는 경기가 이거예요. 저 이거 똥배죠. 일단 볼게요. 이거 똥배죠. 1동배. 여기도 똥배요. 2동배. 보면 또 메뉴 맞죠? 잠깐만. 잠시만요. 레알 똥배, 맨유 똥배, 그 다음에 이거 빌바오도 똥배. 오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경기. 여기 보이는 숫자는 그림의 떡이에요. 그림의 떡. 1점 차로 이길 거냐, 레알이 또 1점 이상으로 이길 거냐, 똑같아요. 갖다 놓은 거. 이거 보이세요? 몇 개 바꾸지도 않고 그대로 갖다 놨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분석하고 분석 결과는 오후에 조금 일찍, 배변이 없으면, 특이한 게 없으면 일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